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의 겸손하심을 따라 우리도 겸손한 사람들이 되기를 다짐하기 원합니다. 예배드리는 이 시간 우리가 잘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마음에 이 말씀을 새겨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겸손하신 예수님을 닮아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가족과 함께 잘 지내셨나요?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함께 성탄절 예배를 드리지 못해 너무 속상했어요. 또 2020년 마지막 예배도 함께 드리지 못하게 되었네요. 우리는 연말이 되면 꼭 새해에는 이런 이런 일을 할 거야. 이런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우게 되죠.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살을 뺄 거야. 이렇게 계획을 하기도 합니다. 또 학생들이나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 내가 어떤 무언가를 사기 위해서 갖고 싶은 것을 위해서 용돈을 많이 모을 거야 등 여러 가지 새로운 결심과 다짐들을 계획하곤 합니다. 다 좋아요. 그런데 이번 새해에는 여러분의 결심 그리고 계획에 하나 더 추가했으면 해요. 바로 신앙적인 결심도 추가합시다. 성경을 하루 한 장씩 읽기 혹은 하루 10분씩 꼭 기도하기 등 말이죠. 혹은 오늘 주제처럼 겸손하신 예수님처럼 나도 겸손해지는 것 실천하기, 이런 건 어떤가요? 올 한 해 나를 돌아볼까요? 내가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는 않았는지, 내 생각대로만 행동하며 잘난 척하지는 않았는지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겸손하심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번 살펴볼까요? 예수님은 이스라엘 갈릴리 나사렛에서 사셨고 갈릴리 지방을 사역의 중심지로 삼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나타나는 공적인 사역 활동을 하시기 전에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세례는 죄를 회개하는 표시로 행하는 의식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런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필요도 없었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겸손히 낮추사 세례 요한에게 나아가 세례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왜 인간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15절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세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순종하신 것이었어요. 내가 누군데 나는 하늘나라 왕자야. 내가 죄인들처럼 회개할 필요가 없지 라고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사람인 세례 요한을 존중하고 죄인들과 같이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적용해 볼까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한 적이 없나요? 내가 더 많이 가졌다고, 내가 더 똑똑하다고 자랑하거나 내가 더 잘났다고 자랑하고 높아진 마음을 가지지 않았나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나쁜 짓을 하고 미운 짓을 하고 못난 짓을 한다고 그 사람에게 짜증을 내고 화를 내진 않았나요? 이런 모습들은 겸손한 태도가 아니라 나 역시 거만하고 교만한 태도랍니다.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얕잡아 보는 행동이죠. 이런 행동들을 보시는 하나님은 분명히 기뻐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순종하여 겸손히 세례를 받으셨을 때 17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말씀이 들려왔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겸손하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셨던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겸손하게 행동하기를 원하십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않고 존중하는 태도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옳게 여기시고 선하게 여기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이는 내 사랑하는 딸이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칭찬하실 거예요. 우리 새해 다짐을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가족들을 존중하고 친구들을 존중하고 주변 사람들을 존중하며 겸손하게 행동하기로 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지도 생각해 봅시다. 학교나 직장에서 내가 무시했던 친구들이나 친구나 또 사람을 존중하고 친절하게 대하는 거예요. 또 그 사람이 도움이 필요하면 도와줄 수도 있는 거죠. 너무 얄밉게 행동을 해서 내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으로 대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 겸손함을 배우는 새해가 되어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오육교회 청년, 학생, 어린이들, 선생님들 모두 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요, 기뻐하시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겸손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겸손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새해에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고 존중하며 실천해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결심한 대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께서 순간순간마다 지혜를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믿지 않는 부모님, 형제들 모두 구원해 주시고 또 우리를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2021년 한 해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더욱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